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말씀부터 십팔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밑줄 쫙 그어놓고 내 자존감이 흔들리고 인생에 어떤 위기가 와서 하나님이 날 기억하실까, 날 사랑하실까 하는 회의가 들고 의심이 생길 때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꼭 읽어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고 모태에서부터 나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나의 모든 형질을 지으시고 주님께서 차, 나를 창조하신 그 어, 형태가 얼마나 신기하고 기이한지 참 내가 말로 표현할 수 없다, 이런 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음받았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내가 계획하는 인생의 모든 계획, 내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모든 인생의 경험이 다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매우 큰 은혜로 하나님의 독특하신 능력으로 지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슷비슷하게 다 창조됐어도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고, 심지어는 쌍둥이조차도 전혀 다른 성격과 기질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을 보면 이 세상에 비슷한 사람으로 분류할 수는 있으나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 정말 하나님의 이 창조 섭리와 능력은 대단히 놀랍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렇게 독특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지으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에는 창조하신 목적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대학 다닐 때 저하고 같이 하숙했던 친구가 건축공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기말고사쯤 다가오면 학교에서 이제 시험으로 프로젝트 하나씩 내라고 하니까 그때마다 이제 설계를 하나씩 그려서 냅니다. 설계를 그려서 내고 또 그 설계대로 스티로폼으로 집을 지어가지고 제출을 하거든요. 어느 날 보니까 뭘 열심히 만드는데 아주 모양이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 설계도는 무슨 설계도냐 그랬더니 학교에서 교수님이 숙제를 내주시기를 예술가의 집을 지으라는 거예요. 지으라고 그렇게 숙제를 냈다는 거예요. 예술가의 집. 어떻게 지을까? 이 친구가 고민을 하다가 결국 생각한 것이 높은 음자리표를 형상화시켜서 그것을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높은 음자리표가 연상이 되게 그렇게 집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 안에 여러 가지 예술가를 연상시키는 그런 어떤 건축적인 미를 살려서 이렇게 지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에게 건축 설계사에게 집을 지어달라고 요청을 한다면 반드시 그 건축 설계사는 물어볼 겁니다. 이 집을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실 겁니까? 이 집의 용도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지어달라고 하면 그냥 아무렇게나 지어주세요 이러지 않잖아요. 공장을 지어주세요. 뭐 혹은 학교를 지어주세요. 집을 지어줘요. 집도 그냥 짓지 않잖아요. 자기 취향과 자기 어떤 삶의 목적에 맞게 예술가면 예술가의 집답게, 또 행정가면 행정가의 집답게, 가족을 중시하는 사람이면 가족을 중시하는 사람의 집답게 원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을 설계하는 사람에게 요청하죠. 그래서 설계사는 그것을 듣고 그 목적에 합당하게 집을 짓지 아무렇게나 집어놓고 지어놓고 당신이 원하는 목적대로 사용하시오 이렇게 생각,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그렇습니다. 아무렇게나 짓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람도 이렇게 무언가를 지을 때, 창조할 때 그 목적과 용도를 생각하고 짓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냥 아무렇게나 창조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선한 목적을 두시고 우리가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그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도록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 나는 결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어긋나지 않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합당한 재능과 능력과 또 시간과 또 여러 가지 합당한 우리 기질과 성격 그리고 인생 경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뭐라고 그럴까요? 낭비적인 요소로 어떤 것을 주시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낭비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꼭 합당한 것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합당한 시간을 주셨고 합당한 능력을 주셨고 우리에게 합당한 재능을 주셨고 우리에게 합당한 성격과 기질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고 이렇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고 또 하나님을 기쁘, 기쁘시게 해드려야 할 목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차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재능과 능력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만들어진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가장 우선된 목적입니다. 마음은 무엇입니까? 마음은 우리가 바라는 그 모든 것을 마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갖게 되는 모든 희망, 또 꿈, 관심, 포부 뭐 이런 것들을 다 마음이라고 하죠. 우리의 마음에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그 모든 일의 어떤 동기, 또 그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어떤 힘, 이런 것들이 다 우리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 마음에 따라서 어떤 것을 우리는 사랑하게 되고 어떤 것은 귀하게 여기고 가치롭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이 사실은 그 사람의 인생이 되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마음이 그 사람 자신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그 삶의 행동들이 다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하는 말이 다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우리의 감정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 마음에서 나오고, 모든 것이 마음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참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 우리 마음이 향해야 될 곳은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항상 하나님께로 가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죠. 우리 마음이 있는 곳에는 또한 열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은 거기에 목숨을 다하여 이렇게 또 붙이셔서 우리가 목숨과 힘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신 이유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땅을 살게 하신 이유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에게 은혜로운 마음들을 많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엉뚱한 곳을 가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부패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넘치면, 넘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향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우리 마음은 기뻐요. 내가 비록 몸에 질병이 있거나 혹은 괴로운 일을 당하여도 우리 마음에 평안이 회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창조하셨고 그 마음을 받으시길 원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 마음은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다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마음을 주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가장 첫 번째 현상은 열심을 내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감시할 필요가 없어요. 무슨 동기부여를 해주려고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이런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정말 좋아서 정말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일이 정말 자기에게 기쁨이 되기 때문에 무슨 보상이나 박수갈채나 칭찬이나 이런 것을 바라고 어떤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자기 마음이 거기 있으니까 열심을 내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열심을 갖게 됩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죠. 또 이렇게 열심을 내면 이런 사람은 이제 탁월함을 갖게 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도 남들과 경쟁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탁월한 사람이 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탁월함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모할 때, 그럴 때 그 마음에서 그 탁월함이 나옵니다. 왜 그런가? 우리는 좋아하는 것을 할 때 잘하게 됩니다. 좋아하는 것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이걸 잘할 수 있을까를 저절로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좋아하는 것을 완벽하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완벽함을 추구하게 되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 우리는 점점 탁월한 사람이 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생각해 볼 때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이렇게 하면 더 좋겠네 라고 하는 쪽으로 자꾸 자꾸 생각하고 그런 일에 힘쓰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남들과 뭐 경쟁하지도 않고 비교하지도 않았는데 어느새 매우 탁월한 사람이 돼 있습니다. 세상과 경쟁하려고 하면요, 계속해서 우리는 경쟁에서 도태되거나 혹은 경쟁하는 가운데 비교하는, 비교되는 그런 괴로움을 겪게 되지만, 탁월함을 추구하는 사람은 실패하거나 좌절하거나 때로는 뜻대로 되지 않아도 결코 실망하지 않습니다. 더 완벽하게, 더 잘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열심을 내죠. 이것이 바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주님 앞에 이런 열심과 이런 탁월함으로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참 많은 일들이 있어요. 우리를 실망시키고 때로는 우리를 낭망시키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는 신앙생활 열심히 잘 하다가 어떤 때 우리 마음에 실망 혹은 섭섭함 혹은 좌절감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신앙생활이 푹 꺾여가지고 잘하지 못하고, 아, 예전에는 참 하나님 열심히 잘 믿었는데 왜 나는 이제 예배 드려도 예배 감동도 없고 왜 나는 이렇게 힘들까 마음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위험 신호가 온 겁니다. 위험 신호가 왔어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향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지금 아픈 거예요. 지금 매우 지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창조하신 하나님을 향할 때 회복이 되고 기쁨을 얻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그런 마음이 혹 우리 마음속에 생기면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온 마음을 다 주님께 향해야 됩니다. 세상을 향하, 향했고 또 내 마음속에 헛된 욕망들을 부여잡고 그것을 놓지 못해서 막 힘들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 마음을 최고의 선물로 기억하시고 이렇게 마음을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큰 능력을 베푸셔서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보다도 탁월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을 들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갖고 있는 천부적인 재능을 이제 능력이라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어떤 능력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기들이 많이 태어났지만 이 아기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아주 갓난아기 때부터요 다릅니다. 어떤 아이는 예민한 아이가 있고요. 어떤 아이는 순한 아이가 있고요. 어떤 아이는 금세 몸을 뒤집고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아이들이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정말 빨리 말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이 조금씩 다릅니다. 저는 어렸을 때 한 세 살이 되도록 말을 못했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찌 이렇게 말하는 직업을 갖고 살아가게 하셨는지 참 미스테리입니다만, 그러나 말이 매우 늦어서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다 그래요. 근데 제 동생은 한 살이 지나자마자 말을 했대요. 말이 엄청 빨라서 하여튼 뭐 저보다도 말을 더 잘했다 그럽니다. 어떤 아이는 운동신경이 뛰어나서 달리기를 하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잘 달리는 애들이 있어요. 어떤 아이들은 운동신경이 너무 둔해가지고 그냥 조금만 움직이면 넘어지고 어, 무릎 까이고 뭐 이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죠. 어떤 아이들은 기계 만지는 걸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분해하고 조립하고 금세 기계를 만, 만지고 어, 엄마 아빠보다도 핸드폰 더 기능 잘 사용하고 뭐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죠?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능력입니다. 이 모든 능력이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죠. 하나님이 주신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잘 사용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잘못 사용하거나 이게 내 능력인 줄 알고 자랑하고 과하게 사용하면 이게 죄가 됩니다. 마음도 잘못 사용하면 부패하듯이 능력도 잘못 사용하거나 과하게 사용하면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많은 현상은 나에게는 이런 일들을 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현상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제한하고 자기의 능력에 대해서 과소평가하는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다 발휘하지 못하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데 참으로 하나님의 안타까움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있는 줄 모르는 것이고, 능력이 있는 줄 알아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고, 능력이 있는 줄 아는데 그것을 개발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다 드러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에게는 사실 쓰지 못하고 우리 안에 그냥 가진 채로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는 능력이 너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우리 뇌는 백조 가량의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다 사용을 못한다고 해요. 우리 신체는 일 초에 만 오천 개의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신체를 갖고 있답니다. 우린 잘 모르지만 우리 코로는 수백 가지 냄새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아주 세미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또 그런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어떤 경험을 하거나 우리 인생의 어떤 위기 상황에서나 혹은 내가 경험하는 독특한 어떤 환경에서 나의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서 발휘하게 하고 그런 능력을 개발시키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이나 위기가 닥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화가 나셨나, 혹은 왜 나는 맨날 훈련만 시키나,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게 감추어진 능력을 사용하고자 하나님께서 어떤 환경 속으로 우리를 던져 놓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개발되고 사용되어지도록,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등교육을 받고 충분히 사회적인 지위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얼마든지 로마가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멋있게 살 수 있었지만 복음을 위하여 그는 묶인 사람이 되고 복음을 위하여 자기의 인생과 그 모든 시간을 다 헌신합니다. 그랬더니 그에게 무슨 찬란한 인생이 펼쳐진 게 아니라 그는 가난해졌고 굶주렸고 목말랐고 핍박을 받았고 박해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나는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또 부귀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딜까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의 능력이 어떻게 개발됐습니까? 그의 가난함과 그의 고난과 그 모든 복음 사역을 위한 그의 가혹한 환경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영 가운데, 그의 육신 가운데 주신 놀라운 능력이 개발되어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 이유는 그 능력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환경 탓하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내가 어떤 어려움에 있든지 간에 이 모든 것은 나의 능력을 개발시켜서 그것으로 영광 받으시려는 하나님의 선한 뜻인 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불의 전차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 굉장히 오래된 영화인데요. 영화 내용보다는 사실 그 영화 음악으로 유명해진 그런 영화이죠. 그 영화에 보면 한 청년이, 두 명의 청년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스코틀랜드 출신의 육상 선수입니다. 둘 다 단거리 육상 선수인데요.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 출전하는 이 청년들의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은 에릭 리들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아버님이 그 스코틀랜드 목사님이세요. 목사 아들로 자라나서 선교사로 이제 헌신된 이런 청년입니다. 뒤늦게 육상에 천부적인 재질이, 재능이 있다는 것이 발견돼서 미국, 영국 육상 대표 선수로 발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파리에 와서 첫 번째 시합에 출전합니다. 이백 미터 시합에 출전해서 동메달을 따요. 근데 문제는 이 에릭의 주 종목이 백 미터 달리기인데 영국에서 백 미터 달리기를 가장 잘 달리는 친구인데 주일날 이 경기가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에릭 리들이 주일날에 내가 경기에 출전할 수 없다. 난 예배를 드리러 가야 한다 하고는 출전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출전을 포기합니다.
너무나도 놀란 이 영국 왕실이 왕자를, 영국의 왕실의 왕자를 파리로 파견해서 에릭 리들을 설득을 합니다. 국가를 위해서 희생을 해주면 안 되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에릭이 하는 말이, 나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어찌 세워졌겠는가? 나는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 말하고는 출전을 하지 않습니다. 왕자의 청도 거절하고 말이죠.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사백 미터 달리기가 있게 되는데요. 사실 에릭은 사백 미터를 한 번도 달린 적이 없습니다. 사백 미터는 모든 육상 종목 가운데 가장 어려운 종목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단거리 선수의 순발력, 그 스프린트를 가져야 되고 장거리 선수가 갖고 있는 지구력, 근력을 갖고 있어야만 이 사백 미터를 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단거리 선수도 어렵고 장거리 선수도 어려운 그런 종목이 사백 미터입니다. 그래서 사백 미터는 사백 미터 종목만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따로 있어요. 한 번도 달려보지 않은 종목인데 에릭 리들이 백 미터를 출전하지 않았으니 사백 미터에 출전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시합에 나가서 그는 당당히 금메달을 땁니다. 마지막 결승점을 향해 질주하는 에릭을 카메라가 잡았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뛰어가는 그의 질주하는 모습을 담으면서 에릭이 독백처럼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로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중국의 선교사로 헌신을 하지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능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학생이든지 직장이든지 가정주부이든지 어느 자리에 있건 우리가 가진 모든 능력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내가 가진 모든 능력을 다 발휘할 수 있도록 어떤 환경, 어떤 어려움에서든지 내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자꾸자꾸 개발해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국 땅에 살다 보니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위축되지 말고, 그 어려움을 탓하지 말고, 어려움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더 능력 있는 사람으로 자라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 주님이 그것을 통해 영광 받으시며 그것을 통해 기뻐하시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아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능력으로 주님 기쁘시게 하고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